예, 와, 예, 반갑습니다.
실버 태권도 팀입니다.
나태주 보러 대구에서 왔습니다. 저는 칠 학년 육 반 서숙자입니다.
오, 칠 학년 육 반.
네, 칠 학년 육 반.
그러면 막내가 몇 살이세요?
네.
막내? 육십팔 세. 육십팔 세 막내.
그 평균 나이가 칠십팔 세라고 합니다.
나태주 씨 어디가 이렇게 좋은데요?
노래도 잘하고 태권도도 잘하고 너무 멋있습니다.
어, 어. 진짜.
네.
나태주 씨 사랑해.
와.
오, 할머니.
어떻게 오셨어요?
아니, 정말 깜짝 놀랐고요.
응.
이렇게 도전한다는 진짜 선배님들의 모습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한 수 배우겠습니다. 야, 너무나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그래요.
예.
네.
어떻게 오셨어요?
발차기로 해서 그게 되실까? 그랬는데 되시는데 놀랬어요. 저는 그렇게 못해요. <laughs> 못해요. 나 시키지 마세요.
<laughs> 안 시켜요. 안 시켜요. 안 시켜요. 예.